뒤에 보니까 조그마한 옷이 되게 많은데 저거는 뭐죠?
저쪽에 걸려있는 옷들이요?
네.
그건 다 두찌 옷. 원하시는 옷 있으면 한번 입혀드릴게요.
너무 이쁜 게 많아서 제가 못 고를 것 같아요.
완전 최강 화려함을 보여줄까, 두찌?
두찌? 왜 얼었죠? 두찌? 옷 입으면 원래 어나요, 두찌는?
좀 살짝 울어요. <laughs> 즐거워? 두찌! 두찌!
오오오오오오 이게 뭐라? 저기 산책 가방인 줄 아나요?
네.
네.
항상 <laughs> 이렇게 준비를 하면 나가는 걸 알아서.
여기가 어딘가요?
여기가 이제 서대문구에서 관리하는 서대문 내품의 센터라고 옥상 놀이터를 대관해서 놀 수도 있고 유기견들 입양, 홍보, 뭐 보호 이런 것들까지 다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여기가 그 센터에 선착순으로 이제 그 시간대에 접수만 하면은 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요.
<laughs> 양갱아! <laughs> Maon! <laughs>
왜 이렇게 신났어 오늘? 아니 마온이가 내가 봤을 땐 카메라가 있어서 주인공병 걸렸어 지금.
Maon! 양갱, 일로. 어이구, 놀랬어.
얘가 참을성이 좋네요.
두찌였어. 이미 짖고 난리 났을 텐데.
두치도 유기견.
두찌도 유기견이라
네, 셋 다 유기견.
개인이 하는 뭐 비영리 단체? 거기서 두찌를 구조를 해서 입양 홍보를 하는데 제가 딱 원래 첫눈에 보고 반해서 입양 신청해서 딱 데리고 왔었어요.
마온이 이거 할 줄 알거든요? 마 앉아.
기다려. 이리 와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 <laughs> 간식 없이 해볼까? 이리 와. 가자.
오, 오,
다시.
되네요?
엄청 잘해요. 이거 하자마자 처음부터 잘해가지고.
옳지, 잘했어. 앉아. 이리 와.
여기 있다. 여기. <laughs> 저기요.
앉아. 자. <laughs> 넘어와, 넘어와. 넘어와, 넘어와. 오! 간식만 있으면 뭐든 다 잘하는 것 같아요.
우리 마온이는 좀 어떤 친구인가요?
사고를 칠 때는 조금 밉지만 와서 이제 이렇게 안기고 만져달라고 할 때 보면은 엄청 사랑스러운 강아지인 것 같아요.
앞으로 마온이가 좀 어느 가정으로 입양을 갔으면 좋으시겠어요?
마온이의 넘치는 에너지를 마음껏 뽐낼 수 있게 놀이터라든지 이렇게 자주 해주시는 활동적인 그런 가족으로 갔으면 좋겠어요.
사실 좀 키우기까지 많은 좀 고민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쨌든 얘네도 하나의 생명이니까 같은 가족으로 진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었으면 좋겠어요. 저희는 지금 임시보호 중입니다.
저희는 지금 임시보호 중입니다. 우리 귀여운 마온이 행복하게 해주실 엄마 아빠 찾아요.
덩치는 이렇게 큰데 아직 많이 애기라 조금 깨발랄한 게 엄청 넘치고 대인 대견 다 문제없고 좋은 가족만 찾으면은 엄청 이쁜 강아지로 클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마온이가 행동 교육들 같은 거를 배우고 있으니까 앞으로 좀 더 늠름하게 커갈 거라 많이 이뻐해 주세요.
<laughs> 귀찮아.